다시 일어나게 하시는 하나님이란 실패, 좌절, 고통, 절망의 상황 속에서도 회복과 새 시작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강조한 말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넘어질지라도 다시 세우시고 새로운 시작을 허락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아들과 아리스들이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일어나 꿈을 향하여 나가게 되기를 소원하며 기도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잠언 24장 16절 대저 의인은 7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려지느니라. 일으켜 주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미워하는 자들로부터 고통을 당하고 있사오니 사망의 문에서 일으켜 주시사 구원해 주옵소서. 시편 9편 13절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를 사망의 문에서 일으키시는 주여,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 받는 나의 고통을 보소서. 사랑하는 아들을 일으켜 세우시사 반석 위에서 흔들리지 않게 하옵소서. 시편 40편 2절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사랑하는 아들의 자존심이 무시되어 비굴함을 당하고 있사오니 이제 일으켜 주시사 그의 자존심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시편 145편 14절 여호와께서는 모든 넘어지는 자들을 붙드시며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시는 도다. 사랑하는 아들의 발목을 잡아 일으켜 세우시사 온전히 고쳐 주옵소서. 히브리서 12장 12절 13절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사랑하는 아들이 다시 일어나 걷고 뛰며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옵소서. 사도행전 3장 7절 8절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